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카가와 파쿠입니다.
입니다.
오늘은 사카이미나토 갑니다. 안녕.
안녕.
여기 뒤에 세토대교 지금 다리가 보이고요. 지금 뒤쪽 보이시는 게 카가와입니다. 카가와. 네, 카가와. 그다음에 지금 이쪽 반대쪽이, 예, 반대쪽 이쪽 부분이, 예, 오카야마입니다. 오카야마. 저희는 사카이미나토 갑니다. 안녕. 5時までだからここさ。5時になったら全部閉まるんだって。5時に全部閉まるんだって。うん、ここ。
오늘은 카가와가 아니고요, 사카이미나토에 놀러 왔습니다. 踊れるね。こっち来てよ。일로 와. <laughs> 取れる取れる取れた。 안녕. 안녕. 이제 카가와로 돌아갑니다. 안녕. 사카이미나토에서 안녕. 다음에 또 봐요. 저희는 사카이미나토 지금 호텔에서 이제 천년온천 갑니다.
예.
예, 다녀오겠습니다.
구독, 좋아요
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부탁드립니다.
안녕.
안녕. 구독, 좋아요
알람 설정 부탁합니다.
입니다.
구독, 좋아요
알림 설정 부탁합니다.
부탁합니다.